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송가 오백사십 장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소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 주소서. 할렐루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 흘린 보배 피로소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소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천천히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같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기도합니다. 귀한 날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 은혜 가운데 온 힘을 다하여 마치고 또 이렇게 한 주가 시작되고 월요일의 아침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님, 어느 곳에서 어느 시간에 예배하든지 예배자로 살기로 결단하는, 매일의 예배자로 살기로 결단하는 귀한 발걸음을 결단을 사랑하셔서 싸매시고 붙잡으시고 이번 한 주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고 응답받는 복된 인생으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옆 사람 보시고 이번 주도 승리합시다. 오늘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를 보면 첫 번째로는 바울의 이러한 정의가 있습니다. 뭐냐면 사람은 백 퍼센트 선을 행할 수는 없다. 제가 최소한 몇 프로는 부족하다고요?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 마음은, 우리 마음과 생각은 정말 나는 선하게, 가장 간단하게는 선과 악이 있다면 난 정말 선이라는 길을 향해서 항상 나아가고 싶지만, 같이 합니다. 이상하게 잘 안 되네. 한 번 더 합니다. 왜 그러지? 아니, 분명 내 마음은 머리로서는 알고 있어요. 머리로서 분명 백 퍼센트 난 선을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야지. 지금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진짜 바울은 말씀대로 따라 살려고 힘쓰는 사람 아닙니까? 주님 뜻대로. 그런데 자신의 모습 보니까 어, 이상하게 이십 퍼센트는 잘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악을 행함이라. 바울의 고백이, 아니 나는 분명히 내가 선을 행해야 되는 것을 머리로 알고 가슴으로 알고 있지만, 같이 합니다. 머리 따로 몸 따로. 자, 우리 권사님들을 만약에 제가 모시고 내일 우리 교회가 체육대회를 한다. 그런데 권사님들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을 모아서 백 미터 시합에다 계주를 한다 라고 합시다. 그럼 그 다음날 병원 간 사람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아마 삼 개월 최소한 누워 계셔야 될걸요? 제가 나이를 먹어보니까 나이를 먹으신 분이 왜 넘어지는지가 이해가 된 거예요. 이것이 내가 생각하는 발을 디딘 것과 내 몸에 시간이 차가 안 맞아요. 스텝이 꼬여. 그러니까 넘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이 몸 따로 마음 따로인 것처럼 지금 바울은 아, 이상하네. 나는 분명히 선을 행하고 싶은데 이상하게 몸 따로 마음 따로 따로 국밥 같은 모습이 지금 자기 자신한테 나타나는데 왜 그런가 고민을 했어요. 고민해서 아, 이유를 발견했는데 그 이유가 이십일 절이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이요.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뭐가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악이 함께 있는 것이었네. 아, 이제 문제가 풀린 겁니다. 왜 내가 백 퍼센트 선을 행하지 못하고 항상 이십 퍼센트의 그런 부족함이 있을까? 내 안에 뭐가 있다?
악이 있다는 것이에요. 따라합니다. 내 안에 악이 있다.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순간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성령 세례잖아요. 성령이 우리 마음을 주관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성령이 우리를 주관하지만 아직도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악과 함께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의 이십 퍼센트가 채워지는 날이 언제냐? 먼 강을 건너야지. 요단강을 건너야지. 아, 이제 마지막 이십 퍼센트가 채워질 수밖에 없어요. 어떤 성도가 저에게, 목사님, 왜 교회는 제가 옮기는 교회마다 문제가 있을까요? 그럼 문제 없는 교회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 목사님 속으로 당신이 있으니까 문제가 있지 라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조그만 개척교회라도, 목사님하고 사모님 잔 둘이 시작한 개척교회라도 여러분 문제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아니, 부부끼리 해도 싸운다니까요. 그럼 사람이 많아지 얼마나 다양한 목소리와 다양한 생각이 있겠습니까? 결국 문제 없는 교회는 이 세상에 한 군데도 없어요. 문제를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신에 문제가 조금 나타나면 그것이 감사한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실은 그렇다면 적어도 모든 대한민국, 아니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는 문제를 발생할 가능성이 몇 프로 있다? 몇 프로 있다고? 이십 퍼센트 있어요. 대신 이것이 안 나타나면 감사한 거라니까요. 목사님 문제가 생겼어요. 아, 당연하지. 몇 프로니까? 이십 퍼센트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은 약하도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금 지기 전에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막 엄청나게 빡세게 기도하시잖아요. 주님이 이래요. 얘들아, 내가 지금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뭐 하게 되었다? 죽게 되었어. 같이 뭐 해주라? 기도해주라. 그런데 뭐 하고 있어요? 피곤해가지고. 아, 계속 자고 있다니까. 주님이, 아, 나 지금 미치겠다니까 지금 너무 마음이 힘들어. 그런데도 계속 졸아. 주님 말씀하세요. 그래, 마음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인정했습니까? 인정하지 않습니까? 인정한. 지금 바울도 이제 인정을 해요. 바울은 진짜 원칙적인 사람이에요. 바리새인 출신이잖아요. 진짜 말씀대로 따라 살려고 백 퍼센트 애쓴 사람이지만 안 돼. 왜? 이십 퍼센트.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신학적으로 인간은 뭐냐? 구원받은 사람 같이 합니다. 이미와 아직이다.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천국을 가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 가운데 불완전한 모습, 성령으로 살려고 하는 그 선한 모습도 팔십이 있지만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 땅에 살고 있으므로 아직 강을 건너지 않았으므로 악이라는 것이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우리 안에 잠재되어서 남아 있다는 것이. 지금 오늘 그 부분을 바울은 인정하는 것입니다. 옆 사람 보고 말합니다. 선과 악이 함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목사님은 없겠죠? 그래도 주의 종이잖아요. 강단에 서잖아요. 똑같다니까요. 모든 인간은 누구나 다 최소한 이십 퍼센트는 우리 안에 이십 퍼센트의 악이 있어서 가끔은 그것이 물론 묻혀있죠. 묻혀있다가 태풍이 나면 바다가 뒤집어지는 것처럼 갑자기 그것이 쑥 나온다니까요. 혹시 바다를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밀물과 썰물 아세요? 여러분, 만조가 돼서 물이 차 있는 바다를 보면 어때요? 참 좋죠? 그렇죠? 혹시 물이 빠진 갯벌의 모습 보셨어요? 쓰레기 가끔 나와요, 안 나와요? 쓰레기도 나와요. 돌도 들어있고, 뭐, 그죠? 깡통, 뭐, 폐타이어, 뭐가 다 많다니까요. 물이 빠져버리면. 그런데 다시 만조가 돼버리면 다 그것이 어찌 된다? 다 사라져버리잖아요. 묻혀버리잖아요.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만조, 이 간조가 돼서 물이 빠진 갯벌에 드러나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 뭐 양철에다가 뭐 타이어에다가 그런 것들이 우리는 평생 가지고 갈 수밖에 없어요. 주의 은혜로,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덮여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지금 바울은 인정해요. 아, 결국 내가 아무리 아무리 수고해도 이십 퍼센트는 내 안에 악이란 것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 그런 무슨 남아있으면 별 수 없이 싸워요, 안 싸워요? 싸우는 거예요. 내 안에 선이라는 성령의 그런 힘과 성령의 법과 악이라는 육체의 법이 맨날 싸운다니까요. 싸운다니까요. 시시때때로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그래, 우리는요, 인정해야 돼요. 아, 우리 안에는 악이 이십 퍼센트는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십사 절을 보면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안타까워요. 같이 합니다. 안타까워한다. 이십사 절 보세요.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곤고하다는 말은 좀 번역이 너무 점잖아요. 어떤 말이냐면 비참하다는 말이에요. 비참하다는 말. 뭐가 더 가슴 확 와닿아요? 곤고함과 비참함? 훨씬 더 쉽죠. 비참함이라는 말이. 바울의 고백이 놀라워요. 오호라, 아, 어떻게 하면 좋아. 난 너무나 비참한 내 인생이야 라고 고백하는. 이런 바울은 참 귀한 믿음이 있는 것이 뭐냐면 안타까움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뭐냐면 바울은 백 퍼센트를 하고 싶은데 지금 몇 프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팔십 퍼센트. 난 진짜 백 퍼센트의 삶을 살고 싶은데 선으로 충만한, 성령 충만한 이상의 내 모습은 진짜 애를 쓰는데 아유, 팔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여러분, 팔십 점이면 낙제입니까? 그래도 잘하고 있는 겁니까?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바울은 내가 백 퍼센트의 삶을 살지 못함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 모습, 저는 이 모습 보고 너무너무 귀했어요. 너무너무 멋있는 걸 제가 발견한 거예요. 즉 뭐냐면 열심히 믿음 생활 하는 사람이 그래도 더 열심히 믿음대로 살아보려고, 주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힘쓰고 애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래서 이런 시각으로 봤더니 새로운 사람을 발견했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보면 예수님이 잡혀서 첫 번째 재판을 받잖아요. 밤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었고 예수님 이 앞에 꿇어 앉아 있고 신문을 하시고 베드로가 앞에 있었어요. 저 뒤에 있었어요. 저 뒤에 있었어요. 몇 번 부인합니까? 닭 울기 전에 세 번. 보통 이 부분에 대해서 막 제가 막 열, 막 열을 토했잖아요. 어찌 그럴 수가 있어. 그런데 오늘 또 이제 오늘 이 이십사 절의 관점으로 보니까 열두 제자 가운데 지금 베드로는 그나마 지금 저 뒤에 있죠. 나머지 열한 명 다 어디 갔어요? 걸음아 나 살려라. 도망갔잖아요. 그래도 베드로 모습 보니까 차마 도망가기는 쉽지만 그래 도망가자 그래도 문 저 뒤에라도 있는 그런 안타까움을 제가 발견한 것입니다. 저는 갑자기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정말 내가 그게 바로 이십 퍼센트잖아요. 이십 퍼센트. 내가 실은 원래 원칙적으로 말한다면 앞에 와가지고 나도 예수님 제 사람이요, 나도 잡으시오, 이게 백이잖아요. 그런데 그럼 나도 뭐 하게 될 거니까 죽게 되잖아요. 그 뻔하잖아요, 분위기상. 그러니까 차마 여기까지 오지 못하고 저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저기까지 왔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우리가 팔십 퍼센트지만 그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안타까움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모습이 너무너무 귀한 모습이죠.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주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간절함, 애절한 마음이 느껴지니까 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성도가 이런 안타까움은 평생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는 팔십 퍼센트야 끝이야, 이것이 아니에요. 그래도 한 걸음이라도 십자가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다가가려고 힘쓰는 마음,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오늘 이십사 절의 안타까움이에요. 여러분, 참 이 구절은 너무나 유명한 구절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이런 안타까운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경건한 사람이에요. 어떤 성도가 저에게 문의를 해왔어요. 목사님, 제가 일을 하는데, 어, 그래서 저는 이 일에 대해서 정확하게 십일조를 하고 있는데 또, 어, 수입원이 좀 조금 하나 있습니다. 이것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고민하는데 계속 마음속에 하고 싶은 그런 찔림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무 참 그 믿음이 귀하시네요. 보통은 좀 안 해보려고 어떻게 좀 명분을 만드는데 오히려 더 봉사 헌신하려고 애를 쓰니 권사님 어때요? 귀하지 않아요? 뭐 대양교회가 이런 교회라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평생의 고백이 돼요. 저도 마찬가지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같이 합니다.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는 그런 우리 안에 안타까움, 더 주님을 사랑하지 못함, 헌신하지 못함인데 안타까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한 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은 방금 그랬어요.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랬잖아요. 해결책을 찾아, 해결책. 그 해결책이 바로 뭐냐면 마지막 절이에요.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뭐 합니다? 감사합니다. 즉 바울은 이제 내가 영적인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데 그것을 채우는 것은 내 힘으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결국 내가 그 이십 퍼센트를 채우는 것은 예수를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고 나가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다. 같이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 건져내지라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결론은 뭐냐? 내가 주님 손을 붙잡는 것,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라가는 것이 바로 그 이십 퍼센트를 해결하는 것이다라고 질문에 대한 답을 또한 이십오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평생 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와 같이 길 가는 것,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이에요. 주님 이제는 제가 갈 수 있어요. 알아서 가세요가 아니라 항상 주님과 함께 동행하려고, 주님의 뭐라도 잡으려고, 옷자락이라도 잡으려고 힘쓰고 애쓰는, 결국 자기의 이 곤고함은 해결함책은 해결함은 주님밖에 없다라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꼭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